반갑습니다. 최익현입니다. 에이.
안녕하세요. 어떤 일로 오셨을까요?
뭐 청약 신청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궁금해가 에이. 뭐 찾아왔습니다. 에이.
아, 우선 저희한테 민원을 요청하시면 저희가 민원 서류를 제출을 요청드릴 거예요. 그러면 보유기관에 민원 서류 발급을 요청하시고 그 기관이 민원 서류 발급을 해드리면 그걸 들고 다시 저희한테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.
뭐 뭐가 이리 복잡하노? 에이.
이야! 신청 프로세스 진짜 찌개다. 행배야, 이 내 같은 기운을 가진 놈은 신청 프로세스가 간단해야 맞는 인데. <laughs> 인생 꼬인다, 꼬있어.
네, 선생님. 청약 신청 프로세스가 압축되어서 임대주택 신청 시 서류를 발급받으러 다닐 필요 없이 MyMy서비스로 온라인으로 서류 제출 가능하세요.
네, 고맙습니다. 에이. <laughs> 근데 무슨 서류가 필요합니까? 에이.
주민등록증 초본, 혼인관계증명서, 소득금액증명서, 국민연금 가입증명서, 건강보험 자격득실 확인서.
뭐가 이래 많노? 에이? 뭐라고 예? 에이?
자, 선생님. 주민등록증 초본, 혼인관계증명서, 소득금액증명서, 국민연금 가입증명서, 건강보험 자격득실.
너 서장 데리고 와, 에이? 너 서장 남천동 살지, 에이? 네, 마, 에이? 어저께도, 에이? 주민등록 초본 떼고, 에이? 소득증명서 떼고, 에이? 마, 종이란 종이 다 뗐어, 에이?
네, 그거 말고도 추가 제출 서류 20종, 소명 서류 16종 해서 총 41종의 서류를 제출하시면 됩니다, 선생님.
네, 선생님. 제출 서류가 압축되어서 본인정보 제3자 제공 요구서 제출만으로 총 41종의 서류를 임대주택 유형별 자격별로 한 번에 제출 가능하세요.
뭐? <laughs> 에, 아들, 에이, 아빠는 신청됐다. 에이, 아들이 뭐 한다고 했노? 에이, 청년형 매입임대주택, 에이, <laughs> 알겠다. <laughs>
선생님, 이 MyMy서비스는 청년형 매입 임대주택에서는 아직 적용이 안 되고 내년부터 가능하세요.
마, 턱주거리, 에이, 웃지만 말고 말을 좀 해봐라. 에이, 네 압축만 시키지 말고, 에이, 이런 건 좀 늘려야 되지 않겠나? 에이.
내년엔 전세임대, 통합공공임대, 매입임대가 MyMy서비스로 신청 가능하고 임대주택의 청약 신청, 계약, 입주 유지 관리까지 AI, 메타버스 등 다양한 디지털 신기술을 접목시킬 예정입니다.
으이. 으이. 야, <laughs> 야, 임마, 이거. <laughs> 살아있네.
MyMy서비스로 고객분들의 임대주택 신청에 드는 번거로움과 불편함을 줄이고 LH는 업무 신속성과 편의성을 대폭 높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는데요. 앞으로도 디지털 신기술을 접목하여 국민 편의성 증진을 체감할 수 있도록 업무 혁신을 추진해 나가겠습니다.